정창훈 도시정책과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도시정책과장 정창훈입니다. 미양 개정지구 도시관리계획 용도지역 변경 결정을 위한 의회의견 청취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서 1쪽입니다. 제안 사유 및 목적으로 산업유통형 지구단위계획 수립을 통한 물류시설 부지 조성을 위해 주민 제한된 사업으로 국토계획법 28조 규정에 따라 의회 의견을 청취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위치는 미양면 개정리 279-1번지 1원이며 사업 면적은 20만 2,843평방미터입니다. 사업 시행자는 레드우드 주식회사로 2024년까지 약 588억을 투입하여 조성할 계획에 있습니다. 도시관리계획 변경결정 내용은 현재 용도지역인 농림지역 5만 664평방미터를 지구단위계획 수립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으로 변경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다음 2쪽입니다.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에 관한 내용으로 사업부지 전체를 산업유통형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추진 경위 및 향후 계획입니다. 2021년 7월 도시관리계획 변경 결정을 위한 입안서가 제출되었으며 관련법 및 기관 협의와 주민 공람 공고를 완료하였고 공람 공고 중 제출된 주민 의견은 없었습니다. 향후 계획으로 금회 시의회 의견 청취 후 도시계획위원회 및 도시건축공동위원회 심의를 거쳐 결과에 따라 도시관리계획 변경 결정할 계획입니다. 다음 3쪽은 용도지역 결정도이며 4쪽, 5쪽, 6쪽은 위치도, 토지이용계획도, 건물 배치도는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기반시설 및 주민 편익시설 제공을 위해 도로 개설, 근린공원, 소공원을 조성하고자 약 91억 원 상당의 공공기여금을 제공함으로써 개발 이익에 따른 주민 편익시설 및 기반시설 확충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창훈 도시정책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히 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의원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발언권을 얻으신 다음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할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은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신 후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들이 궁금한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유원형 의원님.
네, 유원형 의원입니다. 그 기존에 그 잡종지였던 데는 목장을 했던 데입니까?
네, 중간에 보시면 그 목장용지가 대부분 있고요.
네네. 네.
전체 부지가 한 75%가 계획관리지역이고, 한 저기 농림지역 한 25% 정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민기여는 뭐 이렇게 결정된 게 있는 겁니까? 도로 말고요?
저희가 이제 지구단위 수립 지침에도 보면은 그 개발 이익에 과도한 개발 이익을 환수하는 차원에서 그 지침에도 명시돼 있지만 또 과도한 그 공공기여는 하지 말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근본에 그 좀 공공기여를 어떤 그 정립을 좀 했습니다. 그 방안을 정립을 해서 좀 그 주변 그 해당 지역의 그 주민들이나 공공시설 내지는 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정립을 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협의돼서 결정된 건 아니라는 말씀이죠?
지금 이제 그 결정 고시는 최종 이제 우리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하지만 이건 이제 사업자가 이런 이런 부분을 하겠다고 제안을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그 지역 주민이 요구한 거랑 사업자 측이랑 이렇게 결과 합의가 이루어졌다는 얘기예요, 공공기여.
예, 어느 정도는 돼서 저희한테 제안을 이루어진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근린공원 같은 경우는 옆에 그 개정 초등학교가 있어서 한 3,000평 정도 그 충분한 이격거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근린공원을 조성한, 예, 근린공원으로 학교 있는 부분을.
네. 예, 예. 네. 아까 공원으로 이제 하기로 했다 이런 말씀이죠? 네, 잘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른 의원님 뭐 질의 있으십니까? 예, 박강수 의원님.
예, 일단 과장님 잠깐 말씀 있으셨는데 위치가 지금 개정초등학교하고 이 지역이 지금 200m 안쪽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지도상으로 이렇게 찍어보니까.
지금 개정 초등학교 저기 토지이용계획도 5페이지를 보시면 근린공원이 있는 쪽이 이제 그 개정 초등학교 있는 부분이고요.
네.
그 초등학교와 그 건축물 사이에는 200m 이상 차이가 이격거리가 생기고 그 근린공원 폭만 그게 한 100m 정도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사업부지가 우리 저기 교육환경보호구역 안으로 지금 포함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이거 별도로 교육환경 부분에 대한 그 개선 평가서나 이런 것들은 그 교육청하고 뭐 별도로 좀 협의를 하게 되나요?
예, 사전 의견은 했는데 뭐 불가하다는 의견은 없었고요. 다만 이제 우리 개발행위 허가 때 별도의 계획서를 제출하라는 그런 의견이 있었습니다.
네네.
그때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근린공원 그 저기 부지가 그쪽으로 잡힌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학교 측의 요구도 있었고요.
네네.
그다음에 그 환경영향평가 초안 설명, 초안 때 주민 의견 듣는 과정에서 그런 의견이 있었기 때문에 네, 그쪽으로 좀 배치를 했습니다.
이게 뭐 상하차 이후에 그 시설이 들어와서 상하차하고 뭐 등등등 하면 이제 뭐 그 소음 뭐 등등등 여러 가지 그 요인들이 좀 발생을 할 텐데 실질적으로 지금 이 근린공원 좀 이렇게 조성을 하게 되어지면 교육환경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좀 영향을 좀 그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좀 판단을 하시는 건가요?
네. 네. 아직 이제 조성 계획은 구체적으로 수립은 안 됐지만 일단 그 면적만큼은 이제 토지용 계획에 지정도면 고시가 되면 그 수림대를 어떤 뭐 나무라든가 수림대를 충분히 설치를 해서 소음이나 뭐 진동에 최대한 저감 반응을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아마 환경청에서도 그런 의견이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조성한 이후도 그러하지만 여튼 특히 절태화가 완료돼서 공사가 진행된다 하더라도 일단은 그 200m 안쪽으로 지금 그 이격거리가 좀 들어와 있는 상황이라서 전체 학생들 학습권 문제나 이런 부분 고려해갖고 좀 조치 계획을 구체적으로 좀 세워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다른 의원님 또 질의 있으십니까? 네, 더 이상 의견이 없으시면 의원님들의 의견을 종합하기 위하여 잠시 정회를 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 없으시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속개를 선포합니다. 정회 중 기 배부해드린 의견서에 의원들의 의견을 종합하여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5항 미양 개정지구 도시관리계획 용도지역 결정 변경안 의회 의견 청취의 건을 작성된 의견서대로 채택하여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6항 양성 도곡 3지구 도시관리계획 용도지역 결정 변경안 의회 의견 청취권을 상정합니다.
정창훈 도시정책과장님 계속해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양성 도곡 3지구 도시관리계획 용도지역 변경 결정을 위한 의회의견 청취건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안 사유 및 목적은 제5항 안건과 동일하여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위치는 양성면 도곡리 산 28-3번지 1원이며 사업 면적은 73,876평방미터입니다. 사업 시행자는 주식회사 리치로지스이며 2026년까지 약 1,295억 원을 투자하여 조성할 계획에 있습니다. 도시관리 변경 결정 내용은 현재 용도지역인 보존관리지역 3만 7평방미터를 계획관리지역으로 변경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다음 2쪽입니다. 지구단위계획 구역에 관한 내용입니다. 사업부지 전체를 산업유통용 지구단위 구역으로 지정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추진 경위 및 향후 계획입니다. 2021년 7월 도시관리계획 변경 결정을 위한 입안서가 제출되었으며 관련법 및 기관 협의와 주민 공람 공고를 완료하였고 공람 공고 기간 중 제출된 의견 4건에 대하여 사업계획에 모두 반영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제출된 주민 의견은 첫 번째, 안전한 보행을 위한 진입도로에 인도를 설치할 것, 두 번째, 야간 운전 경적을 울림 금지할 것, 세 번째, 차도와 보도 사이에 안전 펜스를 설치할 것, 공사 중 도곡 마을과 협의하여 공사 진행에 공정을 같이 진행을 협의할 것이라는 그런 의견을 주었는데 모두 사업계획에 반영하도록 하였습니다. 향후 계획으로 시의회 의견 청취 후 안성시 도시계획위원회 및 도시건축공동위원회 심의를 거쳐 도시관리계획 결정 변경 고시하고자 합니다. 3쪽은 용도지역 결정도이며 4쪽, 5쪽, 6쪽은 위치도, 토지이용계획도, 건물 배치도는 유인물로 참고하겠습니다. 본 사업 역시 기반시설 및 주민 편익시설 제공을 위해 마을회관 주차장, 마을 진입 교량 보도 설치, 가드레일 설치 등 약 5억 원 상당의 공공기여 부분에 제공하겠다는 사업자의 제시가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창훈 도시정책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 배부해드린 검토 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의원들께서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박상순 의원님.
그럼 과장님 여기 그 사업지구 그 출입로가요.
네.
도곡리 그 마을 안길 마을 그 진입로를 통해서 45번 국도를 이용하게 되는 거예요?
예, 4페이지에 있는 대상지 현황도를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양성로 구국도에서 이제 C도로 변경된 건데요. 거기서 진출입로를 시작돼서 45번 국도는 밑으로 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와서 마을 입구에서 도곡 마을 그 입구까지는 약 한 3, 40m는 같이 공동으로 쓰고 거기서부터는 갈라져서 그 밑에 파란색으로 칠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사업자가 별도로 개설을 해서 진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10m 도로를 개설해서 그 인도 설치까지 해서 별도로 진출입하는 걸로 계획을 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저기 진입로를 그 뭐야 도곡리 진입로 부분을 지금 10m로 확장하는 계획안으로 지금 추진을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45분 국도 밑으로 이제 그 굴박스를 지나자마자까지는 공동으로 이용하고요.
네.
거기서부터는 마을 진입로하고 그 사업 대상자하고 갈라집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럼 실제 지금 주민들 의견은 반영돼서 지금 나름대로 추진 계획안을 갖고 계신 거네요.
네, 충분히 반영 가능합니다. 예. 반영하겠다고 또 조치계획도 받았습니다.
아, 예. 잘 알겠습니다.
네.
네, 또 다른 의원님 질의 있으십니까? 여기 먼저 그 화재 난데 못 미쳐서 거긴가 봐요.
네?
먼저 화재 한번 났죠, 창고.
아, 예, 거기는 이제 그 석활인데, 석활이, 거기 용인 쪽으로 한참 더 조금 더 갑니다.
작년에. 거기 못 미쳤는가 봐.
그 BMW 물류창고, 거기가 바로 지금 거기 지나서입니다.
더 가서요? 예.
지금 현재 조성된 BMW 물류창고 좀 지나서입니다. BMW 물류창고는 45분 국도에서 직접 진출입을 가능한 거고요. 이건 9 45분 국도에서 진출입하는 겁니다.
네, 더 이상 의견이 없으시면 의원님들의 의견을 종합하기 위하여 잠시 정회를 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예, 이의 없으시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속개를 선포합니다.
정해 중 기 배부해드린 의견서에 의원님들의 의견을 종합하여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6항 양성 도곡 3지구 도시관리계획 용도지역 결정 변경안 의회 의견 청취권을 작성된 의견서대로 채택하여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7항 양성 장서지구 도시관리계획 용도지역 결정 변경안 의회 의견 청취권을 상정합니다. 정창훈 도시정책과장님 계속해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양성 장서지구 도시관리계획 용도지역 변경 결정을 위한 의회의견 청취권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위반 사유 및 목적은 역시 동일하여 설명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양성면 장서리 369-16번지 1원이며 사업 면적은 57,215평방미터입니다. 사업 시행자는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 장현양계이며 2023년까지 약 260억을 투자하여 조성할 계획에 있습니다. 도시관리계획 변경 결정 내용은 현재 용도지역인 생산관리지역 8,055평방미터와 보존관리지역 17,057평방미터, 농림지역 31,202평방미터를 계획관리지역으로 변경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다음 2쪽입니다. 지구단위계획 구역 지정에 관한 내용으로 사업부지 전체를 산업유통형 지구단위계획으로 지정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추진 경위 및 향후 계획입니다. 2021년 8월 도시관리계획 변경 결정을 위한 위반서가 제출되어 관련법 및 기관 협의와 주민 공람 공고를 완료하였고 공람 공고 기간 중 제출된 주민 의견은 없었습니다. 향후 계획으로 금일시의회 의견 청취 후 안성시 도시계획위원회 및 도시건축공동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도시관리계획 결정 변경 고시하고자 합니다. 다음 3쪽은 용도지역 변경 결정도이며 4쪽부터 9쪽까지는 위치도 및 토지이용계획도, 건물 배치도 및 기타 참고 자료입니다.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사업은 경기도 국도비 지원 사업으로 추진되는 2020년 계란유통센터 지원 사업으로 대상자로 선정되어 현대화된 계란유통센터 조성을 통해 관내 산란계 농가의 소득 증대 및 고용 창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공기여 방안으로 기반시설 확충과 매년 약 10년간 사회복지시설 현물 기탁 등 약 18억 원 상당의 공공기여 부분에 제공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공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창훈 도시정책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의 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의원님들께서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박상수 의원님.
도시계획위원회 조건부 내용 보니까 일단 그 기반 설치 부분에 대한 기부 체납을 조건으로 붙였는데 지금 그 기부 체납 부분에 대한 업체 측의 의견이 좀 다른가요?
네. 그런 건 아니고요.
뭔가요?
과거에는 그 기부채나 그 공공기여 방안을 어떤 사업자라든가 그 주민 간에 자율적으로 맡겼는데 지금은 이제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올 5월에 기준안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공공기여 방안에 대해서 그 용도지역 변경, 그다음에 건폐율 용적률을 완화해주는 그 양에 따라서 그 공공기여 방안 그 양이 틀려집니다.
네네네. 네네. 음.
네, 그거에 따라서 그걸 정립을 시켜라는 그 우리 실무부서의 지시상, 의견상이 있었고요. 그래서 본 여기는 양성로 기존 국도에서 시도로 된 부분에 대해서 재포장하는 거하고 그 동항, 그다음에 그 사업 대상지 일부를 좀 확장하라.
네.
확장해서 지금 교통체증을 좀 완화 좀 해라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그걸 반영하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네.
여기가 지금 여기하고 지금 우리 이전에 지금 안건으로 처리한 장서리, 아, 저기 도곡리하고 이게 지금 그 양성로 부분에서 양성교차로 거기 원래 지금 교통체증이 굉장히 좀 심각하죠.
지금 국도가 지금 뭐 이런 그 상 때문에 이렇게 뭐 막히거나 그런 염려는 전혀 없습니다.
네네.
다만 이제 차량 통행이 많아지면서 기존 도로가 좀 약간 파손이 됐다든가 좀 거북등 같은 게 이렇게 생긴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사업자가 그 동항 사거리에서 지금 사업 대상지까지 재포장해 주는 걸로 이렇게 공공기여 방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여튼 지금 그 진출입로 주된 그 출입로가 지금 양성로하고 연결되는 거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 거기 도시계획위원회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확장 의견을 준 거 아닙니까? 지금 현재 도로가 몇 메타 도로예요?
확장, 지금 현재 한 10m 정도 되는데 한 12m로 확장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더 사업자가 지금 현재 인허가 절차를 밟으려고 설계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반영하겠다고 했습니다.
음. 그럼 확장하면서 지금 이제 동항 사거리부터는 그 재포장하는 거 하고.
예, 재포장은 이제 좀 불량 구간에 대해서 재포장하는 거 하고, 그 지금 사업 대상지 주변에 확장하는 거 그 두 가지.
네네. 예, 예. 네.
주변이 전부 그 물류단지하고 뭐 이런 것들이 좀 같이 분포되어 있네요. 그렇죠?
예, 개발이 주변이 다 그 앞에는 고물상이고 소규모 공장 내지 물류로 이제 대부분 민가하고는 좀 많이 좀 이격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지금 사업부지 바로 아래쪽에 있는 게 축사예요? 파란 건물이?
파람 아니 물류입니다.
SK주유소.
물류.
아, 이것도 물류예요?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또 다른 의원님 안 계십니까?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이게 이제 보니까 국도비 지원을 받아가지고 계란전 유통센터를 이제는 지어가지고 해놓은데, 우리 이제 과장님 말씀은 우리 이제 지역 그 산란계 농가들의 소득 증대를 기대하고 있다라는데, 내가 보기에는 이거 굉장히 큰 그 유통력 센터인데 과연 우리 기대를 할까? 난 이게 다른 데에서 우리 경기도가 아닌 뭐 충청도나 이런 어디야 이런 전라도나 경상도에서 와가지고 경기도 G마크 받아가지고 이렇게 또 하고 그런 적이 아닌가?
물론 이제 그 외부에서 전혀 안 들어오는 건 아니지만 처음에 이제 이거 입안 제안을 했을 당시에도 이 사업자가 관내 산란 농가하고 협약을 한 근거 서류를 저희한테 제출을 했었습니다.
예.
근데 정확히 그 농가 수는 기억이 안 나지만 한 열대 개 정도는 농가하고는 협약을 한 근거 서류를 제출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 계란 산란계 지금 농장이 지금 이제 큰 데가 이제 일죽에 있잖아요.
네.
지금 저는 뭐 한 40만 수 매기는 데 한 군데 이제 있는데, 그런 게 거기 한 일죽에 이제 한 서너 군데 되고 금강면에 있고, 이제 안성은 정해져 있는데 그 물량 가지고는 이 지금 내가 보기에는 이 큰 물류센터가 이게 우리 안성권은 일부만 이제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이제는 그 이제 계란을 지금 생산하시는 분들은 자기들이 자기 나름대로 그 상표를 이제 걸고 하잖아요.
네.
일죽 같은 경우에는 무슨 두메팜스, 턱골 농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그 자기들 이제 브랜드를 하는데, 그분들을 다 해가지고 이제는 저 뭐 할지는 난 모르겠지만은 조금 하여간 의심스러운 거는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산란계 협회하고 한번 잘 얘기를 해줘요. 왜냐면 이게 이제는 우리 이제 서울이나 이 경기도가 원래 크다 보니까 G마크 받기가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G마크를 받으면은 이제는 우리 이제 학교급식이나 이런 데 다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중요한 그 상황이 있어가지고 정말로 이제는 우리 경기도 쉽게 이천이나 평택이나 용인 이런 데서 같이 와가지고 여기서 가공을 해가지고 가면은 다행인데, 걱정스러운 게 저는 지방에서 들어오는 계란을 가지고 하면은 우리 경기도에 있는 양계들이 어떻게 보면은 위축이 되는 그런 저기가 돼서 한번 걱정이 돼서 한번 말씀을 드려본 겁니다. 그래서 한번 양계협회하고 한번 나눴다, 열 몇 군데가 나눴다 그러는데 정말로 소규모하더라고 나눈 건지, 그래서 대규모더라고 이렇게 좀 이렇게 상담을 해본 건지 한번 좀 알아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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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본 그 장현 양계도 지금 그 양계장을 운영하고 있는 분이고요.
예.
그 위원장님이 말씀하셨다시피 그 저 의견을 달아서 이렇게 저희한테 주시면 저희가 도시관리 결정하는데 조건 운영도 하고, 예, 계란 유통도 하고 있습니다.
이 양반이 지금 양계장을 운영을 해요? 그럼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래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쉽게 해서 이제 우리 이제는 지금 양성에 지금 도축장 문제도 지금 그 사람들이 여기 장소가 없나 왜 여기 와서 쉴라래. 여기서 이제 일단 생산이 되면은 이제 경기도 G마크를 이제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제 판매가 수월하고 이러다 보니까 자 이제 아랫역에서 올라오면은 둔갑을 해가지고 이제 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 되니까 그래서 이제 걱정이 돼서 이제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찬성하는 사람도 막 그런 건데 하여간 그런 걸 좀 알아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더 이상 의견이 없으시면 의원님들의 의견을 종합하기 위하여 잠시 정회를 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 없으시므로 정회를 선포합니다.